이 길을 등 뒤는 제게 맡기세요. 전 함께하겠습니다. 출발하죠.
고민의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 길, 너
1인 어라, 저요? 진심이에요?
헛! 바람에 따른 방향 조정을 시작합니다.
제게 맡기세요. 자업자득이야. 집중하세요.
숨 돌릴 틈도 주어서는 안 됩니다.
허점 투성이군. 지금이야.
기세를 몰아 추격합니다.
Current overload.
중심만 맞출 겁니다. 사격을 계속합니다. 헤이!
당신을 꿰뚫어버리겠습니다.
자기 결단력.
약점 투성이군요.
자업자득이야. 지금이야. 자기를 얕잡아보는 결과야. 경계하세요.
샷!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당신을 꿰뚫어버리겠습니다. 타깃의 약점이 노출됐습니다.
듀얼 전자엔진.
중심만 맞출 겁니다. 어? 마음을 비우면 명중하리.
숨 돌릴 틈도 주어서는 안 됩니다.
제가 근접전은 좀 약해요.
바람에 따른 방향 조정을 시작. 총알은 바람과 하나가 되리.
내 뒤로 가. 지금이야.
허점 투성이군요.
자극. 충성.
흔들릴 틈도 주어서는 안 돼. 기세를 몰아 추격합니다.
Current overload.
중심만 맞출 겁니다. 얏, 으차!
허점 투성이군요.
허점 투성이네요.
당신을 터뜨려버리겠습니다.
자업자득이야. 집중하세요.
오, 손 잘 닦네요.
흔들릴 틈도 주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이야.
타깃의 약점이 노출됐습니다.
진지하게 임해야겠네요.
예측 시작.
포인트. 파리 시위를 벗어나는 소리 들어본 적 있어요?